이번에는 어깨 가동 범위를 다 쓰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깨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원인이 뭔지, 그리고 어깨 가동 범위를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스트레칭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앞쪽에 있는 근육, 뒤쪽에 있는 근육. 이 근육들을 자세히 나눠서 설명을 드리면, 앞쪽에 있는 근육에서 어깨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근육은 대흉근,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소흉근, 그 다음에 이두근이 있습니다. 이 이두근, 소흉근, 대흉근 이 세 가지 근육은 어깨를 안쪽으로 말리게 하는 내회전, 안쪽으로 말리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서 단축되어 있거나 짧아져 있는 근육들은 손을 머리 위로 들 때 다 펴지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뒤쪽에서의 근육은 광배근, 그 다음에 대원근, 그 다음에 삼두근 중에서의 장두 근육이 있습니다. 이 뒤쪽에서의 근육 또한 몸이 앞으로 말리게 하는, 내회전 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근육들도 손을 머리로 들었을 때 끌어당겨서 쭉 늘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회전근개를 건너뛰고라도 어깨의 가동 범위가 제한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 앞쪽에 있는 근육과 뒤쪽에 있는 근육이 가장 일 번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회전근개의 문제가 있는데, 이 회전근개의 문제는 회전근개 파열 아니면 오십견 이런 특정 질환을 앓고 있었던 경우가 아니라면 회전근개는 사실 팔을 잡아주기만 해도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전근개가 어깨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 외회전, 이 외회전이 육십 도 이상 나오지 못한다면 손을 머리 위로 들었을 때 충분하게 외회전이 확보되지 않으니까 이제 충돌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차피 알려드리는 스트레칭에서 외회전도 만들어내고 내회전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효과적인 스트레칭 동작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스트레칭은 이런 철봉 같은 것에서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두 가지를 한 번에 늘릴 수 있고, 우리가 어깨를 쓸 때 진짜 불편함을 만드는 원인이 뭔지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아주 유용합니다. 일단은 앞쪽에 있는 근육부터 늘릴 거라서 넓게 잡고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손을 넓게 잡으시고 허리를 펴서 천천히 숙이시면 이 앞쪽에 있는 대흉근과 소흉근, 그 다음에 이두근이 충분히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근육에 늘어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하면 내 대흉근, 소흉근, 그 다음에 이두근이 굉장히 짧아져 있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뒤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좁게 잡고 하는 스트레칭으로 바꿀 건데 손을 완전히 좁게 잡으신 후에 팔꿈치를 펴서 몸을 지그시 허리를 펴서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삼두근과 대원근과 이 광배근이 한 번에 늘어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스트레칭, 넓게 잡고 하는 것과 좁게 잡고 하는 스트레칭을 두 가지 다 실시하신 후에 앞쪽이 더 많이 당기는지 뒤쪽이 더 많이 당기는지를 비교해 보시면 내 어깨 가동 범위를 제한하고 있었던 진짜 원인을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이 스트레칭은 원인을 찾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동작을 실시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리는 이 동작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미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동작하는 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씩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앞쪽에 있는 근육을 늘릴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깨를 외회전 상태로 만들어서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아는 가슴 스트레칭처럼 손바닥을 대는 것이 아니라 새끼손가락 쪽에 손 주먹 쪽을 댈 겁니다. 그래서 이 새끼손가락 쪽 주먹을 벽에다가 대신 후에 몸을 가볍게 돌려줍니다. 이때 팔꿈치를 구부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 외회전을 유지하기 위함인데 팔꿈치를 다 피게 될 경우에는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깨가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 경우를 방지하고 또 너무 과한 스트레칭이 되는 경우도 방지하기 위해서 팔꿈치는 약간 구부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새끼손가락 주먹 쪽을 벽에 대서 외회전 상태를 만들어 주신 후에 몸을 가볍게 돌려서 앞쪽의 근육을 늘려줍니다. 이때 가장 조심하셔야 될 것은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적정한 수준까지만 늘려주시면 됩니다. 모든 스트레칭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로만 근육을 늘려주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뒤쪽에 있는 근육을 늘릴 겁니다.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주셔서 위에 있는 뭔가 물체를 잡습니다. 위에 철봉 같은 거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벽에다가 손 대셔도 괜찮지만 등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는 손을 머리 위로 최대한 뻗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장 쪽에 무언가 손을 댈 수 있을 만한 곳에다가 손을 대시고 몸을 앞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런 느낌이 되도록 몸을 앞으로 지그시 밀어줍니다. 이렇게 한쪽씩 스트레칭을 하면 이 흉추, 이 흉추를 조금 더 내 맘대로 자유롭게 이렇게 옆으로 약간 열어, 열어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하기 유리하고, 한쪽씩 하면 어깨 통증도 훨씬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방식으로 몸을 가볍게 늘려주시면 이 겨드랑이 쪽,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스트레칭 전부 다 손을 머리 위로 해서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방식인데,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스트레칭 하는 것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보통 어깨가 불편한 경우가 손을 머리 위로 드는, 즉 이 견갑골의 상방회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상방회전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에 어깨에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칭을 하실 때도 손을 내려서 늘리시는 것보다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견갑골이 다 상방 회전된 상태에서 근육을 늘려주시는 게 실질적으로 내가 손을 머리 위로 드는 동작을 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깨의 문제가 아니라 이 몸통, 몸통이 뻣뻣해서, 즉 갈비뼈가 늘어나지 않아서 어깨를 제대로 쓰지 못해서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경우에도 손을 머리 위로 들면 갈비뼈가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그러니까 손을 머리 위로 드는 것 자체가 갈비뼈의 확장을 만들어내는 동작이기 때문에 손을 다 머리 위로 들어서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시는 게 어깨를 효과적으로 스트레칭 하는데 훨씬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종합해 드리면, 어깨를 제한하는 근육은 앞쪽에 있는 소흉근, 그 다음에 이두근이 있고, 뒤쪽에 있는 광배근, 대원근, 삼두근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으로는 손을 사십오 도 정도 위로 뻗어서 늘려주시면 앞쪽에 있는 근육을 스트레칭할 수 있고, 손을 완전히 머리 위로 들어서 스트레칭하면 등 쪽에 있는 대원근, 광배근, 삼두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양손 동작이 훨씬 더 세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지만, 만약에 어깨가 불편해서 양손을 한 번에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하면 한 손씩 진행하시면 되고, 이 외회전, 외회전 상태를 유지해서 스트레칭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 새끼손가락 쪽을 기대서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스트레칭은 무조건 세게 한다고 근육이 더 잘 늘어나는 것이 아니니까 내가 느끼고 있는 강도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근육을 늘리셔서 자세를 유지하시는 게 더 효과적으로 근육을 늘리실 수 있습니다. 내 몸에 긴장이 이완될 수 있을 정도의 강도만 하셔야지, 너무 강하게 해서 내 몸이 오히려 긴장한다 라고 하면 스트레칭의 효과를 볼 수 없으시니까 스트레칭은 너무 세게 하지 않는 것을 훨씬 추천드립니다.